입니다. 미지수가 두 개인 일 차 방정식이 나왔고요. 페이지 구십이 페이지입니다. 우선 미지수가 두 개인 일 차 방정식은 당연히 일 차 방정식이니까 어, 차수가 모두 일인 방정식이겠죠. 그쵸?
네.
차수가 일이에요. 일 차 방정식이 나왔습니다. 여기 일 차라고 주어졌고요. 그 다음에 미지수가 두 개니까 미지수가 두 개고 이 모두가 뭐다? 모두 이 차수가 모두 뭐다? 일이다. 만약에 이게 차수가 일이 아니면 이, 삼이면 이 차, 삼 차가 되겠죠. 그쵸? 일 차 방정식은 문자가 두 개인데 둘 다 차수가 일이다.
네.
이해되십니까?
네.
여기 보겠습니다. 조건이 나오는데요. 조건은 이제 물어보진 않지만 한번 보겠습니다. 해석을 한번 해볼게요. 미지수가 두 개라 했으니까 x, y는 살아있어야 됩니다. 이해됩니까?
네.
그럼 a, b가 x, y는 살아있다는 것은 뭐야? x, 만약 b가 영이다 그러면 y는 없어져 버려요. 그쵸?
네.
그러면 x에 대한 일 차 방정식 미지수가 하나밖에 없습니다. 만약 a가 영이면요, x가 사라지기 때문에 y 미지수가 하나밖에 없어요. 따라서 a하고 b가 뭐하다? 영이 아니어야 된다. 이해되십니까?
네.
C는 어떤 수던 상관이 없습니다. 됐죠?
네.
얘를 보겠습니다. x, y 다 살아있고요. 옆에 없죠. x, y가 계산할 게 없기 때문에 그냥 x, y는 살아있습니다. 그 다음에 상수항이 나왔기 때문에 미지수가 두 개인 일 차 방정식이 맞다. 이해되십니까?
네.
여기는 미, 미지수가 어, 오른쪽은 영이니까 신경 안 썼는데 왼쪽은 x 하나밖에 없습니다. 미지수가 한 개인 일 차 방정식이 되고요. X의 제곱, 제곱이 나왔습니다. 오른쪽은 영이기 때문에 신경 안 써도 되니까 x의 제곱 이 차 방정식이 됩니다. 이해되십니까?
네.
이 차 방정식이 되고요. 미지수는 두 개죠. x의 x, y 미지수는 두 개인데 일 차 방정식이 아닙니다.
네.
보겠습니다. 미지수가 두 개인 일 차 방정식 해는요. 이 이거를 뭐야 만족시키는 이 방정식을 만족시키는 것을 우리 해라고 부르죠. 그쵸?
네.
그걸 만족시킨다는 것은 뭐냐면 참이 되게 한다. 참이 되게 한다는 것은 그것을 집어넣었을 때, 어, 집어넣었을 때, 때 뭐한다? 성립한다는 겁니다. 음, 참이 된다는 건 맞다는 겁니다. 그쵸?
네.
그때 x, y의 값 또는 순서쌍으로 나타냅니다. 즉 x, y의 값은 x는 얼마고 y는 얼마다 이렇게 쓰는 것을 우리는 x, y의 값 이렇게 쓰는 거고요. 순서쌍은 어떻게 쓴다고요? 어, a, b다 이렇게 하면 됩니다. 약속이 되어 있습니다. 앞에는 x를 쓰고요. 뒤에는 y를 쓰기로 어, 약속을 해놨어요. 선생님, 저는 비에이 쓰고 싶어요. 우리 약속을 해놨는데 그건 약속을 어긴 거죠. 그래서 오답 처리를 합니다. 이해되십니까? 방정식을 푼다는 것은요, 해를 모두 구하는 것을 합니다. 해가 많은 것도 있고 해가 없는 것도 있고 해가 하나인 경우도 있, 있습니다. 그쵸?
네.
그것도 다 문제가 나오므로 유형을 잘 확인하시면 되고요. x, y가 자연수일 때 일 차 방정식 이 엑스 더하기 구를 풀어보자. 그러면 x, y가 자연수니까 x를 먼저 잡습니다. 일, 이, 삼, 사, 오, 육, 칠 잡습니다. 그쵸?
네.
됐죠? x에다가 자연수를 대입시켜주고 영은 자연수가 아닙니다. 일 대입시켜주면 y는 칠, 오, 삼, 일, 사까지 나온 다음에 그 다음부터 음수가 나옵니다. 그러면 y가 자연수라는 것에 뭐죠? 역행이 되죠. 얘도 역행, 말이 안 돼. 모순이 됩니다. 그래서 거짓이 되죠. 그래서 애들은 참인 거는요, 일, 칠, 이, 오, 삼, 삼, 사, 일밖에 없습니다. 이해되십니까?
네.
이거를 x는 일, y는 칠 이렇게 나타내도 되고요. 얘는 x는 이, y는 오 이렇게 나타내도 됩니다. x는 삼이고요. y는 삼이다. 그다음에 x는 사고요. y는 일이다. 이렇게 나타내도 됩니다. 근데 얘를요, 일, 사다. 얘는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안 돼.
이해되십니까?
네.
왼쪽 한번 보겠습니다. 두 미지수 엑스와이에 대해서 일 차 방정식의 모든 항을 좌변으로 이동하면 에이엑스 비와이 더하기, 더하기 비와이 더하기 씨는 영으로 나타낼 수 있다. 무슨 말이냐? 어. 그죠? 우선 y는 이엑스 더하기 일이라는 일, 그죠?
네.
음. 두 개의 미지수가 있습니다. 얘를요, 한쪽으로 나누면요, 이쪽으로 이항시켜도 되겠죠? 이해돼요?
네.
좌변으로 이항시키면요, y 그대로 있고요, 넘어가면 마이너스 이엑스, 넘어가면 마이너스 일은 영 이렇게 나타낼 수 있습니다. 그쵸?
네.
반면에 이렇게 나타낼 수도 있어요. 이걸 이항시킬 거야. 그쵸?
네.
그러면 이엑스, 영은 이엑스 플러스 일 그대로 있고 넘어가면 마이너스 y. 순서만 바꿀게요. 이엑스 얘 둘이 교환해주면 마이너스 y 플러스 일. 그쵸?
네.
됐죠?
네.
그 다음에 이제 이런 식으로 나타내려면 얘를 어떻게 된다고? 쭉 방향을 이렇게 바꿔줄게요. 그래서 이엑스 마이너스 y 더하기 일은 영 똑같습니다. 됐죠?
네. 네.
넘어가서 밑에 미지수가 두 개인 연립일차 방정식입니다. 이제 이게 문제가 돼요. 미지수가 두 개인 연립인데 연립이라는 것은 뭐죠? 같이 묶고 있다는 거죠. 그쵸? 몇 개 이상이?
네.
두 개 이상의 방정식을 한 쌍으로 묶어놨어요.
두 개.
이거는 둘이 어떻게 했다는 거야? 음. 그쵸?
네.
연립방정식은 두 개 이상의 방정식을 한 쌍에 묶어놓는 거고요. 미지수가 두 개인 연립방정식은 당연히 미지수가 두 개인 방정식을 한 쌍으로 묶여놓겠죠. 그쵸?
네.
어. 연립방정식의 문제는 뭐냐면요, 바로 이겁니다. 동시에 참이 되게 하는 것을 찾는 겁니다. 동시에. 그게 연립이에요. 이해되세요?
네.
묶어놨다는 것은 이걸 둘 다 만족시킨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묶어놨다. 이걸 연립의 표시고요. 얘가 연립입니다.
연립의 표시고요. 이 의미는 뭐냐면 둘 다 동시에 만족시킨다. 만족시킨다는 말은 뭐다? 참이 되게 한다. 똑같은 말이, 똑같은 표현은요, 뭐가 되죠? 이게 해가 된다. 이런 뜻입니다. 이해되십니까?
네.
그래서 엑스와이, x 더하기 y 육은요, x가 자연수일 때 엄청 많은 수를 갖고요. 삼 엑스 더하기 y도 엄청 많진 않지만 몇 개의 근을 가질 겁니다. 그쵸?
네.
몇 개 갖는 것 중에서 뭐 한다? 공통인 걸 찾아라. 찾아보니까요, x 일, 이, 삼, 사, 오를 넣어줬으니까 오, 사, 삼, 이, 일 이렇게 다섯 개가 나옵니다. 왜? 육이 되면 영이 되기 때문에 뭐 한다? 성립하지 않습니다. 넣어주면요, 사, 이, 오를 넣으면요, 십오, 마이너스 일이 되기 때문에 성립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네 개가 있는데요. 여기는 다섯 개가 있고 여기는 네 개가 있는데 그 중에서 공통으로 하는 것은 뭐다? 사이다. 그러면 이 공통인 근이 유일한 근이 됩니다. 그래서 x는 사, y는 이 혹은 사, 이 이렇게 표시합니다. 근데요, 될 수 있으면 이렇게 표시하세요. 좌표로 나타내라고 하지 말, 좌표로 나타내세요 하지 않은 이상은 어떻게 x는 사, y는 이라고 표현해 주는 게 정확합니다. 이해되십니까?
네.
됐죠?
네.